너무 많이 먹는 거 아이가 음료수. 여기 온나 여기 온나. 근데도 가지 말고 아빠한테 가면 안 돼. 이리 온나. 이리 앉아라.
응. 아빠 보고 올게.
아, 가면 안 돼, 안 돼. 아빠 장사 그거 가면 안 돼. 한 번 더 끼고 가만 앉아라. 그러면 다시 안 온다, 이거. 온, 또 가만 앉아라. 가만 앉아서, 앉아서. 휴대폰 늘지 않다. 이거 딱 앉거라. 바로 앉아라. 바로 앉아. 딱 앉아라.
지금 로그인하고 있는 중이야, 지금.
어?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중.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만 치다보고. 의자 뭔데? 깡통, 깡통 오는 게고.
병, 병류.
요, 캐, 캐.
병류.
그거는 병이고, 병.
이거, 이게 병이야.
병. 아, 아, 그래, 여기, 여기. 아, 나, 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이리 온나. 아, 나 이리 온나. 휴대폰 어찌한다요? 병이잖아, 봐라. 이쪽에 하라 하니까, 이쪽에. 어, 미안해니까. 예. 아이고, 뭐 시장도 없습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예.
우리 아빠가 여기 있거든요.
제가 아빠가 여기 있어서 그래.
네.
왜 이렇게 계십니까?
여, 여 장사만.
아, 저 밖에
이게 병이 아빠다. 예. 뭐 장만.
같이 가신다고요?
예?
같이 같이 가신다고?
우리, 아, 같이 이제 나왔어요. 아, 작은 아들이 하는데, 저 공판장, 김회사인데. 같이 일하는, 같이 하는.
같이.
음.
그래, 오늘.
애들 내일 시합이 있어가지고.
아, 예, 예. 뭐 좀 산.